안녕하세요. 호주요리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뭐 저희 채널도 요리 분야에서는 굉장히 좀 인지도가 있지만 이제 호주 전체로 봤을 때 이제 박앤코 로이어스라고 이제 박창민 변호사님께서 이제 운영하는 채널이 있는데 좋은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많은 사람들이 참고하고 저도 이제 참고를 하고 있는 채널이고, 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 이제 굉장히 힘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이나 조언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채널에 이번에 이제 올라왔던 이제 주제가 경력에 대한 부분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영주권 학과에서 4년제를 제외하고 이제 2년제 이제 기술 전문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폰서에서 ENS로 가는 이제 그런 루트가 거의 이제 영주권을 따는 이제 유일한 방법이라고 하는데, 경력이 정말로 중요해요. 어떤 영주권 학과는 학생 때 경력이 들어가지 않는 학과도 있고, 어떤 학과는 졸업하고 이후에도 들어가지 않는 학과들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영주권 학과라고 해서 다 영주권 학과가 아닌 경우도 많아요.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도 굉장히 많이 설명을 드렸지만, 특이하게 몇 학과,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주로 다루고 있는 이제 요리학과, 이제 조리나 이제 페이스트리 학과, 요 제과제빵 학과 같은 경우에는 학생 때에 그 본인이 일을 했던 게 스폰서의 경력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냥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서류상의 준비도 필요하고, 이직하실 때, 나왔을 때, 혹은 이미 이제 그만두셨을 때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되는 서류가 있고요. 또 시작할 때도 당연하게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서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을 오늘 이제 박창민 변호사님의 영상을 이제 대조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좀 좋은 정보를 들려보려고 합니다. 그 영상에서 이제 되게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런데 관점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이제 이민 법무사님을 찾아왔다라는 거는 좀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었다, 문제가 지금 너무 커졌다라고 해서 이제 변호사님을 찾아가시거나 이민 법무사님을 찾아가시는 경우가 흔히 많은데, 저는 웬만해서는 이런 경우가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스스로가 어느 정도의 정보를 가지고 만약에 이제 교육을 받게 된다면 사실상은 법무사님을 찾아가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스폰서를 찾아갈 때도 사실은 업장에 이미 이민 법무사가 있기 때문에 시작할 때 혹은 중간에 이제 스폰서가 들어가기 전에 혹은 프로세스 기간에 그 법무팀들이 여러분들을 다 맡아서 해 주실 거예요. 물론 돈도 안 받고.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교육을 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제 일어설 수 있게 그렇게 도와줌으로써 저희가 이제 직업교육 1차, 그다음에 호주에 돌아오시면 이제 취업교육, 이제 진로교육 2차라고 하는 이제 취업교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서류를 준비하고 스폰서까지의 어떤 과정이 있고 어떤 것들을 준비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쭉 잘 갈 수 있는지를 저희가 교육을 시켜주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셰프크루가 이제 좀 유명하게 된 거죠. 일반적으로 이제 유학원 같은 경우에는 학생 비자를 이제 처리해 주는 행정기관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진로 교육이나 취업 교육이나 멘토 교육이나 이제 직업적인 가이드라인까지도 저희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바뀌어가는 이민 법무 쪽에 이제 그런 정보들을 저희가 중간중간에 다 care를 하기 때문에 사실상 큰 경력 쪽으로 문제가 없는 저희가 유학원이라고 제가 생각을 해요. 얼마 전에 이제 영상에서도 학생 때 경력으로 이제 스폰서 비자를 들어갔던 케이스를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모든 케이스를 저희가 다 소개시켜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이렇게 딱 예시로 된 이제 학생들의 이제 케이스를 여러분들께 이제 많이 이제 올려드리니까 꼭 확인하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좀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박상림 변호사님의 그런 이제 이야기로 여러분들이 이제 하셔야 될 것들을 저희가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칼자루 처음 잡아보는 이제 주방에 들어간 사람이, 그 사람이 첫날부터 셰프에 해당되는 메뉴를 짜고 요리를 하고 hygiene을 컨트롤하고 직원을 교육하고 했다. 이제 요 부분에서 이 셰프라는 이제 직급에 대한 이제 개념을 우리가 조금 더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셰프란 요리를 하시면요, cook이라는 포지션이 있고 셰프라는 포지션이 있어요. 보통 이제 셰프라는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단하게 말해서 학교를 졸업한 사람, 여기에 해당이 되고, cook은 졸업하지 학위가 없는 사람 혹은 33까지만 이제 학력이 있는 사람을 이제 정의를 하는데, 이거는 사실상은 호주 사람한테만 거의 해당이 됩니다. 호주 사람들은 이제 셰프라 그러면 head chef를 셰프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셰프의 라인으로 보면 맨 밑에 막내가 commis chef, demi chef, CDP, chef de partie, sous chef, head chef, 그 다음에 뭐 executive chef로 쭉 올라가는데, 이게 전체가 셰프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내가 사실은 메뉴를 짜고 사람을 관리하고 hygiene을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배워가는 어떻게 보면 셰프의 가장 밑에 단계죠. 그 셰프의 경력도 사실은 경력으로 들어가요. 네, 네. 그러니까 셰프라고 지칭했을 때 내가 막 셰프의 경력이면 내가 졸업을 하고 나서 head chef가 돼야 된다, 이건 아니에요. 직급 체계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호주 사람들은 이 commis chef로 들어가기 전에 apprenticeship을 이제 거쳐야 돼서 commis로 올라가죠. 그래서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이제 cook으로 시작을 하거나 이제 하는데, 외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commis로 계약이 가능합니다. 근데 큰 이제 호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런 거를 이제 좀 자세하게 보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유학생들은 이제 cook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commis로 시작했어요. 그래서 commis로 만약에 여러분들을 이제 채용할 수 있는 기회가 하나가 있고 cook으로 이제 채용을 하려고 하는 그런 선택권을 준다면, 뭐 당연히 commis로 시작하시는 게 좋겠지만 cook으로 해도 이 레벨 자체로 봤을 때는 이제 commis chef랑 비슷하다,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commis 그 cook 자체에서도 grade 2에 해당되는 약 한 27.8불 정도가 될 겁니다. 그 정도가 됐을 때는 여러분들이 서류상으로 셰프가 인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요 wording 중에서 직원들을 교육하고 뭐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이 될성 싶은 얘기인가? 당연히 안 되겠죠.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말 놓쳐요. 뭐 예를 들어서 그 다음 게 이제 다음 게 kitchen hand로 또 시작을 하고 막 이렇게 올라간다는데, 여러분들은 조리학과를 들어가는 요리 유학생이에요. Kitchen hand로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Commis chef 혹은 cook으로 시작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어떤 업장에서 야, 너 경력이 없으니까 kitchen hand부터 시작해. 절대 들어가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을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호주 사람들도 TAFE라는 공립학교에 가가지고 kitchen hand를 하지 않아요. Kitchen hand는 전혀 다른 분야입니다. 막내가 kitchen hand 일을 도와주는 거랑 kitchen hand를 하면서 셰프 일을 조금씩 배우는 거랑은 너무 큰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kitchen hand로 시작되면 절대로 안 되고, 그래서 제가 직업교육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유학을 오기 전에 제가 뭐 많은 사람들 알고 계겠지만 저희가 진로 1차 교육을 하지 않습니까? 주방에 필요한 영어, 용어들, 그 다음에 이력서 쓰는 방법들, 저랑 인터뷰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준비 기간을 거쳐야 돼. 아무 상관도 없이, 아무것도 없이 그냥 오면 솔직히 말해서 주방에서도 좀 애매하죠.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작아진다. 좁아지고요. 그래서 진로 교육 그 1차가 굉장히 중요하고, 근데 한국에서도 제가 경력은 없어도 되는데 칼질 정도는 연습을 해라. 집에서 뭐 아침, 점심, 저녁을 만들어 보던가, 아니면 뭐 한솔이나 코리아 뭐 아카데미 이런 데를 가서 그래도 자격증 하나라도 따오면 칼질 쓰는 법을 아시지 않습니까? 주방용 칼을 쓰는 게 아니라, 가정용 칼을 쓰는 게 아니라 주방용 셰프 나이프를 써서 해도 충분하다. 이 정도의 준비는 유학생이라면 꼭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거 자체를 이제 증명해야 되는 필요가 있다라고 하지만 이 증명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거를 경력을 쌓지 않은 사람들이 증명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지. 내가 commis로 들어가서 뭐 demi가 올려지고 cook으로 들어갔다가 commis 뭐 cook으로 grade 2, 3, 4가 되면 사실상 계약서상에 이제 직급에 job description이라고 있어요. Job description에 해당되는 일을 계속 여러분들이 하실 거거든요. Commis는 demi가 부재 중일 때 여러분들이 demi 일을 하는 거고, demi가 되셨을 때 이제 chef de partie, 어떻게 보면 슈퍼바이저의 역할을 하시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의 목표는, 최소한의 목표는 학생 때 demi chef 정도의 그런 직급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demi라 그러면 CDP가 부재 중일 때 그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섹션을 관리하는 일, 한 섹션만이 아니라 저 섹션도 이 섹션도 관리할 수 있는, 뭐 호주 같은 경우에는 인건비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섹션만 일하는 게 아니라 여러 섹션을 돌아가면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한 1년 정도 만약에 내가 좀 빡시게 일하고 업장에서 막 나 인정을 받았다, demi 정도까지 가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한 20%, 30% 정도 사람들은 학생 때 이미 CDP 역할을 하고 CDP로 직급을 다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그리고 저희가 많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증명을 하는 거는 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서류상으로 이제 나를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뭐 계약서라든지, 그다음에 payslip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 tax는 정확히 내셨어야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레퍼런스 레터예요. 추천서라 그러죠. 이제 추천서까지는 아니지만 재직증명서. 내가 이 업장에서 이렇게 이런 포지션으로 어떤 거를 했고 이런 거를 했다라는 그 레퍼런스 레터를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레퍼런스를 받아서 나오는 거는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재직증명서, 일반적인 그런 레퍼런스 레터는 무조건 받아서 나올 수 있거든요. 몰라서 못 받아 나와, 이거 여러분들의 권리의 의무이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구하실 수도 있고 받아야 되는 거는 여러분들의 이제 의무다. 그렇게 되면 학생 때의 경력은 대부분 스폰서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요런 이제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을 도와주는 법률 조력인들이 그걸 어디까지 제대로 변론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들이 이까지 오시면 안 돼요. 절대 오시면 안 됩니다. 이까지 왔다는 거는 내가 제대로 경력을 쌓고 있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맞죠? 이 모든 거는 업장과 업장에 있는 분들이 여러분들을 지원해 주는 거고, 여러분들이 그 직장의 인정을 받았다는 거고, 내가 한 회사의 회사원으로서 사회인으로서 이 내가 공부하는 거에 대한 그 이제 공부한 거에 프로페셔널 경력을 쌓고 있다는 거는 그 주방 업장에서 여러분들을 변론을 해주는 거거든요. 변론이 아니라 그 자료를 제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해야 될 거는 뭐 우리가 뭐 자동차 정비처럼 대학교를 막 다니면서 막 일을 하는 게 서류상으로 안 들어가는 그런 학과도 아니고, 몇 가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시면 이민법무사님을 사실 만나 뵈지 않아도 돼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졸업생 비자도 사실은 요즘에 뭐 너무 챗 GPT다 뭐다 이제 뭐 다 여러분들이 이제 진행을 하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하지만 저는 이제 꼭 법무사님을 통해서 진행을 하라고 하는 이유가 실수가 있을까봐, 실수가 있으면 다시 못 돌리거든요. 그래서 법무사님을 중간중간에 만나는 거는 맞지만 이게 중간에 마지막 끝에 가서 만나는 거는 문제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 거는 요리 유학, 그 다음에 요리로 이제 이민을 하는 그 과정들이 다른 학과보다 굉장히 쉽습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게 굉장히 많고요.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많아요. 여러분 인생이잖아요. 여러분들 직업이고요. 그리고 이거를 도와주는 저희 같은 회사, 일반적으로 서류 작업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멘토로서 여러분들을 이제 옆에서 보살펴주는 이런 좀 말들을, 직업적인 부분들을 좀 초반에 캐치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 요리 유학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많이 저희가 해드리고, 저희는 그래서 다르다라는 거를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좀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좀 상담도 좀 길게 하셨으면 좋겠고, 언제든지 항상 하는 얘기지만 건강하시고 체력 관리 열심히 하시고요. 그래서 열정 관리 열심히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목표 꼭 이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영상 이제 편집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조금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가지고, 학생 비자가 이제 2년 아닙니까? 이제 중간에 웬만해서 이제 거의 모든 이제 요리대학교가 이제 주에 이제 24시간을 이제 일할 수 있지만, 추가적으로 한 6개월 IP 기간이라는 이제 풀타임으로 일할 수 있는 기간도 있고, 그다음에 어떤 학교 같은 경우는 이 기간이 1년이 되는 학교들도 있어요. 그래서 경력을 학교를 다니면서 1년의 경력을 쌓는 거는 사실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굉장히 빨리 이제 캐치를 해가지고 자기 포지션을 잡는 사람들이 있고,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급하게 생각하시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조금 넉넉합니다. 물론 이제 나이가 졸업생 비자를 이제 하지 못하는 나이라면 이제 조금 이제 저희가 서두르긴 해야 되겠지만, 학생 비자 2년이 끝나고 아직까지도 내가 약간 캐치를 못했다면 사실상 학생 비자를 1년 정도 연장을 하셔도 돼요. 연장하실 때는 Advanced Diploma로 1년 연장할 수 있고, QCA 요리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 중에 6개월이 또 풀타임으로 일할 수 있는 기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졸업생 비자 1년 반, 그 다음에 QCA에서 만약에 어드밴스를 하신다면 거의 2년의 풀타임을 또 할 수 있는 이제 학업 뒤에 그런 이제 그런 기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 알아야 될 거는 뉴사우스웨일스 구글에 쳐보시면 카페나 레스토랑 다이닝, 그러니까 다이닝이라 그러면 이제 스폰서를 줄 수 있는 업장이라고 하시는데, 그런 다이닝이 거의 18,000개, 19,000개 있습니다. 작은 그런 산업을 갖고 있는 도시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야 될 거는 내가 어떤 업장에 어울리고 어떤 업종에 어울리는지를 학생 때 꾸준하게 찾으셔야 되고, 나를 인정해주는 팀, 혹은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 뭐 인정 못 받아도 그러면 내 이 경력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업장을 항상 찾아야 되고, 이제 그런 거를 자꾸 시험해 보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의 학생들의 의무예요. 근데 혼자서는 모르시니까 저희 같은 이제 사람들이 옆에서 도와줘야 되고 조언을 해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셰프크루를 찾으시는 거 아닙니까? 정말로 진짜로 도움 되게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감사 인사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다 무료로 다 이용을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다 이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니까 여러분들 언제든지 저희가 도와주는 역할, 보좌하는 역할로 셰프크루는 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